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대학생 27살라고 합니다.
님은 어떤 시험을 몇 년 정도 준비하셨어요?
전 외교관 후보자 선발시험 구 외무고시라고 하는 시험을 2년 반 정도 준비했었습니다.
그러면 그 시험 준비는 어떻게 시작하시게 되셨어요?
어렸을 때부터 저는 외국어 하는 걸 좋아했고 공부 잘했고 해외 교류 활동도 많이 했었고요. 그리고 비행기 타는 걸 좋아해서 이 모든 것을 아우를 수 있는 정점에 있는 직업이 외교관인 것 같아서 어린 시절의 동경을 이제 실현하고자 도전을 하게 됐었습니다.
그럼 수험 생활은 연차별로는 좀 어떠셨어요?
저는 총 그 올림픽이라고 하는 초시, 제시, 삼시 이렇게 총 3번의 2차 시험을 경험을 했는데요. 초시 때는 그냥 아무것도 모르고 한 3개월 정도만 2차 공부를 하고 가서 시험장 분위기만 느꼈던 것 같고요. 이제 제시랑 삼시 때 좀 제대로 된 수험 생활을 했었는데 처음에는 집 근처에서 공부를 하다가 제시 때 그렇게 실패를 하고 삼시 때는 이제 학교에 들어가서 고시동과 그리고 고시반 오가면서 공부를 했었습니다.
수험 과목별로는 좀 어떠셨어요?
외교관 시험은 1차 객관식, 그리고 2차 논술형, 그리고 3차 면접으로 이루어지게 되는데요. 1차는 이제 객관식이라 제가 많이 드릴 말씀은 없을 것 같고 수험생활의 꽃이라고 불리는 2차 시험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해보자면 총 5과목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경제학, 그리고 국제정치학, 국제법, 그리고 통론 2과목 1, 2 이렇게 이루어지게 되는데 통론은 통합논술의 줄임말이고요. 이 세 과목을 다 아우를 수 있는 그런 주제 빈출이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그냥 나머지 세 과목 준비하면서 같이 준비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그냥 세 가지 과목 위주로 말씀을 드리자면 경제학 같은 경우에는 맨 처음에 제가 16점인가 17점을 <laughs> 초시에서 맞았어요. 그래서 좀 당황했던 과목인데 경제학과가 아니면 확실히 용어도 그렇고 그리고 수학을 좀 풀다 보니까 어려운 것도 많아서 저렇게 점수 낮게 나오는 게 일반적이고요. 공부를 열심히 하다 보면 찬찬히 이렇게 점수가 쌓아 올라지는 그런 과목이고, 국제정치학은 제 전공이 <laughs> 정치외교학이라 제가 제 책 읽으면서 되게 즐겁게 공부했던 과목이었고요. 그래서 딱히 말씀드릴 거는 많이 없는데 나의 생각을 좀 많이 기술을 해봐야 하는 과목인 것 같아요. 문장 논리력이 되게 중요해서. 그리고 마지막으로 국제법은 전 이건 잘 말하고 싶지 않은데 <laughs> 요건을 외우는 게 되게 중요한 법적 마인드라고 하잖아요. 그런 걸 갖추는 게 되게 중요한 과목인데 제가 올해 30대 이 과목의 벽을 넘지 못해서 떨어졌어요. <laughs>
그럼 수험 과정에서 아쉬움이 남는 부분이 있으신가요?
제시 때 집 근처에서 수험 생활을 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그게 제일 안타까워요. 저한테 맞지 않는 환경이었거든요. 밥을 먹으러 갈 식당도 주변에 많이 없었고 집으로 가자니 시간도 너무 오래 걸리고 또 밤에 공부 늦게 끝나고 집에 들어오면 가족들이 다 자고 있는 거예요. 근데 몇 번 깨워서 트러블이 있었던 적이 많았는데 제가 그때 그냥 딱 고시원을 들어가거나 신림을 들어갔어야 하는데 집이 주는 안정감이 크다 보니까 그냥 거기 머물러 있었던 거죠.
그러다 보니까 공부도 다 못 끝냈는데도 가족들 눈치 보느라 <laughs> 일찍 들어가고 핑계지만, 그래서 그런 환경을 제가 단호하게 쳐내지 못했던 거, 그게 제일 아쉬운 것 같습니다.
그럼 반대로 수험 과정에서 좀 잘했다고 생각하는 부분이 있으신가요?
스트레스로 몸이 망가지지 않은 것이 제가 제일 잘했다고 생각하는 부분인데요. 제가 좋아하는 것, 그리고 제 취향을 알아갈 수 있었어요. 그래서 그걸로 스트레스를 완화하는 방법을 제 스스로 터득을 했거든요. 그래서 저는 향긋한 뭔가 로션이나 오일 같은 거를 바르는 기분이 되게 좋아지더라고요. 그리고 한창 우울했을 때는 글쓰기를 통해서 제 감정을 많이 표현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걸 지금까지도 이어오고 있어요. 시험이 끝나더라도 삶은 계속되는 거니까 그런 삶을 좀 더 풍요롭게 영위할 수 있는 걸 얻었다? 이게 제가 시험에서 제일 잘한 일 같습니다.
수험 생활 동안 건강이나 금전이나 인간관계 문제는 없으셨나요?
일단 건강은 제가 운동에 대한 로망이 늘 있었어서 30대 고시동에 들어갔을 때 지하에 있는 헬스장을 많이 이용하려고 노력을 했었거든요. 근데 사람이 쉽게 바뀌지 않는 터라 <laughs> 한 한두 번 가고 안 갔고, 대신에 고시반과 고시동을 오가는 이제 왕복 한 30분? 그 정도를 좀 산책길을 제 운동 생활의 <laughs> 전부로 가져갔고요. 금전 같은 경우에는 전 사실 제가 모아둔 돈으로 일단 시작을 했었는데 생각보다 나가는 지출이 좀 많더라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부모님 손을 조금 빌렸던 것 같아요. 근데 그게 30대가 되니까 좀 죄송스럽기도 하고 면구스럽기도 하고 이래서 그런 죄책감이 조금 힘들었어요. 다른 친구들, 이미 취업한 친구들은 다 부모님 용돈 드리고 이러고 살고 있는데 저는 용돈을 받아서 사용하고 있다 보니까 너무 죄송한 마음? 그게 제일 많이 걸렸고요. 마지막 인간관계는 그냥 어차피 계속 이어질 인연만 남게 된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오는 연락, 가는 연락 다 안 막았고요. <laughs> 대신에 이제 제 상황을 이해해주지 못하는 사람들이 좀 있기 마련이잖아요. 그럴 때 좀 우울하거나 슬프기도 했는데 자리에 앉아있을 때 계속 그 생각이 떠오를 때마다 생각한다고 달라지는 건 없으니까 그냥 보내주자 이렇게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수험 생활이 준 또 다른 변화가 있으신가요?
시야가 넓어진 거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사실 전 이번 2차 때 제가 붙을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자신이 너무 있었고. 근데 2차 합격자들한테는 관행적으로 발표 전날 오후 5시인가 6시에 문자를 줘요. 근데 그게 안 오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한 5분 지났을 때 아니야, 늦게 발송되는 거겠지 했는데 10분 지나도 안 오길래 아, 부모님께 말씀드리고 문자 안 왔다 말씀드리고 방에 들어왔는데 마음이 딱 무너지는 느낌 있잖아요. 쿵 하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근데 그게 그냥 제가 열심히 쌓아올린 그런 노력들이 무너지는 느낌인 줄 알았는데 돌이켜보니까 제가 이제 외교관이었다면 갈 수 없었던 다양한 가능성? 그 길들을 가로막고 있던 벽들이 무너진 거다. 이렇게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생각지도 못했던 다른 직업들을 이제 알아가고 있는데 그런 시야가 좀 넓어진 것 같아요.
시험에는 몇 점 정도 차이로 안 되셨어요?
저는 평균은 0.43점 차이로 떨어졌고요. 총점 기준으로는 2.15점 차이로 떨어졌습니다.
30대 그렇게 되신 거죠?
아, 네네.
그러면 초시나 재시 때는 점수가 어떠셨어요?
초시는 좀 많이 멀었어요. 합격선에서 12점에서 10점 정도 멀었고요. 재시는 7점 정도였는데 제가 많이 못 봤던 경제학이나 국제법이 많이 올라와서 아, 그래도 공부를 투입한 과목이 올랐다. 그러면 나머지 과목들도 그 정도 투입하면 오를 수 있겠다. 해서 재시 때는 망설임 없이 다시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럼 당시에 시험을 그만두기로 결정한 이유가 어떻게 되시나요?
저는 2차 시험에서 3번 떨어지면 이 시험 접어야겠다라는 저만의 어떤 기준을 가지고 진입을 했었어요. 근데 말만 기준이지 그 전에 될 줄 알았고요. <laughs> 저에 대한 자신감이 굉장히 넘쳐서. 근데 그게 안 됐을 때는 정말 미미한 점수 차이라 주변에서는 한 번 더 하면 될 수 있을 것 같다. 한 번 더 해보는 게 어떠냐라고 많이 제안을 주셨는데, 네, 정말 최선을 다하면 본인 스스로가 알더라고요. 돌아서야 하는 순간을. 그래서 이게 안타깝거나 미련이 전혀 남지 않고 할 만큼 했고 안 돼도 괜찮다라는 생각이 딱 들어서 접게 되었습니다.
그럼 지금 기준으로 돌이켜봤을 때는 시험을 그만두는 결정은 어떤 기준으로 하면 좋다고 생각하세요?
지금도 마찬가지인데요. 본인 스스로가 후회가 남지 않는 게 제일 중요할 것 같아요. 환경적으로 돈이 재정적으로 좀 어렵거나 아니면 인간관계를 끊어내는 게 정말 힘드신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본인이 미련이 남으시면 알바를 뛰면서 병행하면서라도 저는 하게 된다고 봐요. 네, 그래서 그만두는 기준은 본인의 미련, 후회입니다.